2002년도 12월에 다녀온 오래된 영상이다. 최근 자료를 첨가해서 재편집한 남한산성 영상입니다. 중국 동북쪽에 살던 발해 후손 여진족이 고려를 부모나라로 섬겼지만 금나라를 거쳐 청나라에 들어와 1636년 병자호란을 일으켰을 때 조선왕 인조가 47일간 피신했던 곳이기도 하고,
남한산성 건봉리 주차장에 와 있습니다. 매표소에서부터 여기까지 아마 한 12, 3분 걸린 것 같아요. 건봉리 주차장, 중앙주차장 앞에 신익희 선생 동상.
신익희 선생은 일본 와세다 대학을 거쳐 중등대학 교수와 한일운동가, 국회의장, 1965년 대통령 후보를 하신 분.
등산은 여기서 시작을 합니다. 중앙주차장에 내렸어요. 해발 290, 10시 20분. 지금 오늘 청명산악회 남한산 등산 시작합니다. 중앙주차장을 뒤돌아본 거예요. 삼학사의 충절을 모시기 위해서는 현절사에 지금 현절사의 위는 잠겨져 있네.
조선 인조 때인 1936년 병자호란 때 청나라의 항복을 거절하다가 중국 청양으로 끌려가서 처형당한 삼학사 홍익한 윤집 오달제의 선생의 넋을 알리기 위해서 지은 사당이랍니다.
현절사 바로 뒤에 있는 안내판인데 벌봉까지는 1.8km네. 해발 335m. 노성이 좀 몇 개 있고, 서울보다는 300 내지 500 정도 높은 고지대로 온도차가 한 4, 5도 있답니다. 서울을 중심으로 북한산이 남자라면 이 남한산은 여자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는 온화한 산으로, 백제시조 온조왕이 토성을 쌓았고 조선시대 광해군이 개축을 해서 남한산성을 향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해발 410m 안부에 도착해서 사적 57호입니다. 병자호란 때 인조가 12,000명의 병사와 피신해서 분전했던 곳이에요. 남한산성. 해발 455m 갈림길에 있는 안내판이에요. 관리사무소 1.5, 북문 1.3, 벌봉 0.7, 동장대 0.1km 나와있네. 갈림길에 왔어요. 동문이 1.5, 북문 1.4. 이게 벌봉 가는 길인데 지금 벌봉을 향해서 갑니다. 봉암성에 대한 소개가 벌봉으로 가는 도중에 있는데 잠깐 뒤돌아봤어요. 등산로는 아주 잘 나 있어요. 40분 통과 지점입니다. 온 동장대 쪽은 400m, 벌봉 0.2km, 한봉 1.4km. 야, 여기도 갈림길이에요. 한봉 쪽을 포기하고 지금 벌봉 쪽으로 가고 있어요.
한봉이 1.6km, 상사창동이 2km. 다시 한번 보죠. 벌봉 바위를.
이 남한산성은 통일신라시대 8세기경 주장성 예토로 추정된답니다. 둘레는 약 12km, 동서남북으로 4개 문과 누각이 있고 장대 그리고 16개 암문.
벌봉 동쪽에 있는 조그마한 암봉. 지금 이 벌봉에 와 있어요. 이 동쪽에서 바라보는 벌봉입니다. 벌봉으로 가는 그 바위에
성곽은 주봉인 청량산을 비롯해서 연주봉, 망월봉, 벌봉, 그리고 남쪽으로 여러 개 봉우리로 구성되어 있답니다. 성곽 안에는 남문과 동문으로 이어지는 도로가 나 있지요. 남한산
최고봉인 벌봉에 올라와 있어요. 여기가 북한산 벌봉이에요. 서남쪽으로 한번 벌봉에서 보는 거예요. 성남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북서쪽이 될 것 같은데 저쪽에 지금 아파트들이 보이고 저 오전 좀 보세요. 지금 북쪽. 이 벌봉 주변에는 성곽이 쭉 둘러싸여 있고 이쪽은 멀리 저 동북쪽으로 한번 봅니다. 벌봉에서 서쪽으로 있는 상사천동 가는 그 성문이에요. 저 위가 벌봉.
그런데 벌봉 남쪽으로 가까이 있다는 남한산 정상석을 찾지 못해서 후에 알고 보니 벌봉에서 한봉 가는 길 동쪽에 2021년에야 정상석을 세웠다니까 정상석은 당연히 보지 못했지요.
뒤돌아다가 봉암성이라는 표지석이 있는 바로 다음에 있는 성문이요. 뒤돌아오는 길입니다. 뒤돌아서 여기가 동장대지 모르는데 여기서 동문 쪽으로 갑니다. 남한산 장경사 일주문 동문 쪽으로 내려다보는 게 장경사라는 데 와 있어요. 장경사 사찰입니다. 저 뒤에 보이는 게 대웅전이고
이 남한산성에는 애초 7개의 사찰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남아있는 것은 여기 장경사뿐이라는데요.
장경사 일주문에서 되돌아가는 아스팔트문 내려오다 그 나무 사이로 봤던 큰 건물은 망월산에 가보 망월사 올라가는 길이 아주 가파르죠. 아주 양지 바른 곳에 있는 망월사예요.
경기도 기념물 제111호인 망월사는 조계종 비구니 사찰이에요.
망월사에서 되내려면 여기 동문 쪽이고, 동문과 저쪽으로 찾길 도로예요. 정해 중앙주차장 가는 길입니다. 동문을 남쪽에서 본 겁니다. 이쪽 따라가면 여기 이제 도로가 있고, 왼쪽으로는 개울이, 오른쪽으로는 도로. 그 남한산성 표지석 있는 남문으로 가는 바로 그 개울 근처에는 저런 또 성문이 하나 있네. 동문 맞은편에 천주교 순교성지가 하나 안내판이 있는데 여기는 아무것도 없고 저 중앙차 주차장 옆에 뭐 한덕운, 김덕심, 정은 등을 의식해서 70명이 순교.
조선 인조 때인 1800년경 4대 박해를 겪으면서 300여 명의 신자들이 참수, 교수, 장살, 백지사 등 형벌로 순교한 곳이랍니다.
남문으로 올라가는 길이에요. 조선 현조 때 이세화가 세운 지수당이에요. 지수당 앞에 있는 연못. 다시 한번 지수당. 검단사가 있는 쪽인 것 같은데, 남한산성 민속도장인데 여기 사유지라고 출입 금해달라고 되어 있네. 연무관이에요. 군사들이 무술을 연마하던 곳이라는 연무관. 예, 연무관. 연무관 앞에 있는 두 그루의 보호수. 저 뒤에는 연무관. 국청사는
조계종 사찰로 1624년 팔도 승병을 동원해 축조했답니다.
침괘정에 한번 올라가 보죠. 침괘정은 백제 원종왕의 궁궐터. 예, 이 침괘정이에요.
1624년 남한산성을 수리하던 중 이서가 발견했다는데요. 무기 제작소나 창고로 추정.
침괘정 뒤편입니다.
바로 옆에는 임금이 도성을 떠났을 때 임시로 거처하는 곳인 행궁이 있네요. 남한산성 행궁 구조던데 역시 대궐이네요.
여기 수어장대 오르는 길은 송림숲이 아주 넓게 잘나 있 안내판 약수가 울창한 송림숲을 지나서 떨어져 소재에서 한 1km쯤 떨어진 수어장대에 지금 왔어요. 수어장대 안에 있는 청량당. 청량당. 군사적 목적으로 청량산 정상에 있던 수어장대가 들어온 문이고, 얘가 청량당, 이쪽이 수어장대. 어장대, 수어장대 앞에서 서문 쪽으로 바라본 성곽입니다.
수어장대 앞에서 남문 쪽으로 가겠어요. 1km네요. 여기 남문 쪽. 수어장대에서 바라보면 북서쪽 시가지인데 저 좀 봐요. 저 공기 오염. 큰 돌 운반을 올려놓은 이게 뭔지 모르겠네. 남문으로 가는 길이. 성들로의 암문이 3개 있는데 이게 그 중에 하나예요. 영춘정 앞에 육각 영춘정 앞에 있는 안내판. 영춘정 검단산. 네, 영춘정 검단산. 뭐죠? 이런 남문 쪽으로 가는 길요. 문과 남문 그리고 성을 따라서 쭉 올라가서 그 뒤로 저쪽 건너산이 검단산. 남문과 들어와 있고 저 멀리 보이는 게 성남시. 성남시로 남문에서 나가서 가는 거면 여기가 이제 이게 남문. 남문 앞에 있는 안내판이에요. 종로까지는 700m, 남한산성 유적지까지는 2km, 수어장대까지는 1km. 남문 옥화문이라고 되어 있네. 남문 바로 밑에는 도로가 있는데 여기 성남시로 가는 터널이요. 산성 터널이고 성남시까지는 4.5km. 검단산 정상에는 중개소고 그래요. 서울통신망 운영 중개소고 여기는 지금 남한산성 내 그 마을입니다.